안녕하세요. 어제보다 나은 오늘 어나오입니다. 오늘도 아침 달리기를 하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누구나 성공하고 싶다 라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막상 성공이란 무엇일까? 하고 물으면 선뜻 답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명예나 지위를 떠올립니다. 또 어떤 사람은 단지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진짜 성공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해보려고 합니다. 성공이라는 단어는 언제부터인가 너무 커져버렸습니다. 성공은 거대한 무언가를 이루는 사람의 이야기로만 포장되었죠. 유명한 기업가, 화려한 연예인, 누군가의 부와 명성, 그런 모습들이 마치 성공의 기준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자신을 남들과 비교하며 나는 아직 멀었어. 나는 성공하지 못했어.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성공은 그렇게 멀리 있는 단어가 아닙니다. 성공은 누군가의 기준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으로 정해져야 하는 단어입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한 걸음 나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이미 충분히 성공적인 삶입니다. 성공은 목적지가 아니라 과정에 가깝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하나의 도착점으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매일의 작은 선택과 행동들이 모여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그 과정이 즐겁고 의미 있다면 이미 성공은 그 안에서 자라나고 있는 것이죠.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마치 먼 결승점을 향해 달리는 마라톤과도 같습니다. 마라톤의 길은 길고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달리는 사람들은 결승점이 보이지 않아도 멈추지 않습니다. 아무리 멀고 힘들어도 도착해야 할 결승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라톤을 시작할 때는 누구나 가슴이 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체력이 떨어지면 그 열정은 점점 사라지죠. 성공을 향한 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목표가 선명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치고 흔들리게 됩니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지금 당장은 느려도 포기하지 않고 한 발씩 내딛는 사람만이 결국 결승선에 다다릅니다. 달리다 보면 옆을 지나치는 사람도 있고 뒤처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성공은 비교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레이스를 완주하는 데서 생깁니다. 누군가는 빠르게 달려가지만 너무 서두르다 중간에 멈추고, 또 누군가는 느리지만 꾸준히 나아가 끝까지 완주합니다. 성공은 누가 먼저 도착했는지가 아니라 누가 멈추지 않았는가로 결정됩니다. 그리고 마라톤에서 진짜 중요한 순간은 결승선을 통과할 때가 아닙니다. 숨이 가빠오고 다리가 무겁고 그만두고 싶을 때 그래도 한 발만 더 내딛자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는 바로 그 순간들입니다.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잘 풀릴 때가 아니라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도 계속 나아갈 때 성공은 비로소 완성됩니다. 그 한 걸음이 쌓여 결국 자신이 정한 결승선에 닿게 되는 것이죠. 성공은 마라톤의 완주 메달처럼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 길이 맞는 길인지 의심하는 중에도 끝까지 해보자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그 용기, 그 끈기가 결국 성공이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이죠. 우리가 결승점을 향해 달릴 때 사실 진짜 목적은 도착이 아니라 도전에 있습니다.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단련하고 한계를 넘어서며 조금씩 더 나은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그 변화가 바로 성공의 본질입니다. 성공은 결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겨낸 시간 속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그 과정이 더 값졌다는 말을 하곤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느끼는 진짜 성공은 이뤄냈다의 순간보다 포기하지 않았다는 순간에 더 가까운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든 것이 잘 풀릴 때보다 힘들고 지쳐도 다시 일어나 걸어갈 때, 그 안에서 자신을 믿게 되고 그 믿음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성공의 씨앗이 됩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들은 꾸준히 실패합니다. 하지만 그 실패를 멈추지 않습니다. 실패할 때마다 방향을 수정하고 넘어질 때마다 일어나며 배웁니다.
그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도전하고 그 도전들이 모여 결국 성공에 가까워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말하면서 결과를 강조하지만 진짜 성공을 만들어내는 건 결과가 아닌 하루하루의 작은 행동, 눈에 띄지 않는 시간들, 누구도 보지 않을 때 묵묵히 쌓아가는 그 노력과 과정들, 그것들이 결국 성공이라는 단어로 우리에게 비춰질 뿐입니다. 모든 성공에는 실패가 숨어 있습니다. 성공의 반대말은 실패가 아니라 시도하지 않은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도전하지 않는 순간 우리의 가능성은 멈추고 맙니다. 하지만 작은 시도라도 계속 이어간다면 그것은 이미 성공을 향해 걷고 있는 것이죠. 이 세상에 단 한 번의 시도로 성공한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수많은 시도와 좌절 끝에 그 자리까지 올라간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은 사실 오랜 시간 꾸준한 실패의 흔적이 쌓인 결과물일 뿐이죠. 성공을 바라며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성입니다. 완벽하려는 마음은 우리를 지치게 하지만 지속적인 마음은 결국 길을 만들어줍니다. 먼 미래의 성공을 지금 당장 볼 수 없어 좌절할 것이 아니라 오늘의 작은 실천을 성공해 나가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성공은 누가 더 빨리 가느냐의 싸움이 아닙니다. 누가 끝까지 가느냐의 싸움입니다. 천천히 가더라도 멈추지 않는 사람, 남보다 늦더라도 자신만의 속도로 걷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결국 성공이라는 문 앞에 서게 됩니다. 성공은 또한 비교의 경주가 아닙니다. 타인과의 비교는 방향을 흐리게 만듭니다. 남의 속도를 쫓기 시작하면 정작 내가 가고 싶은 길을 잃게 되죠. 성공은 남보다 나은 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나은 내가 되는 것입니다. 하루에 조금이라도 성장했다면 그것은 이미 성공적인 하루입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생각을 하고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조금 더 나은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했다면 그것은 분명 성공의 한 조각을 이룬 것입니다. 성공에는 타이밍도 나이도 공식도 없습니다. 누군가는 20대의 성공을 만나고 누군가는 60대의 성공을 만납니다.
중요한 것은 시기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내가 가고 싶은 길 위에 서 있는가? 그 질문에 그렇다고 대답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충분히 성공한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공을 향한 길은 때때로 외롭고 길지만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자신을 알아갑니다. 때로는 불안하고 흔들리기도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결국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외적인 성취로만 정의하지만 진짜 성공은 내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자신의 길을 믿으며 작은 걸음이라도 계속 내딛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한 의미의 성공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성공을 기다리는 동안 성공은 이미 우리 곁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건 화려한 박수나 인정을 통해서가 아니라 조용한 꾸준함과 믿음 속에서 자라납니다. 성공은 언젠가 도착하는 곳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가고 있는 길 위에 이미 존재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멈추지만 않는다면 그 길은 언젠가 우리가 꿈꾸던 곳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오늘의 한 걸음에 집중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한 걸음이 쌓여서 결국 당신만의 성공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성공은 먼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지금 이 순간 흘린 땀방울 속 지치지 않고 일어나려는 의지 속에 이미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스스로가 생각하는 성공에 대해 고민해보고 그 길을 잘 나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면서 발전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잘하고 있다면 오늘도 어제보다 더 성공했고 나의 목적지가 가까워졌구나 라고 스스로를 다독여 보시길 바랍니다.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마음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성공에 가까이 갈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어제보다 나은 하루 원아오였습니다.